빌라델피아 교회는요, 흠잡을 데가 전혀 없었던 교회였습니다. 버가모 교회는요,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알곡이냐 쭉정이냐, 양이냐 염소냐, 성령의 사람이냐 육신의 사람이냐, 믿음의 사람이냐 배신자냐, 나는 어떤 사람인가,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를 살펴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회개가 일어나고 변화와 회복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로 나타나고 있느냐 이거죠. 신앙생활을 수년을 해도 말씀이 체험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기도 응답이 무엇인지 경험하지 못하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태도부터 달라져야 돼요. 하나님 말씀이기에 아멘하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더라는 거예요. 버가모 교회에 엄청난 고난과 박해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굳게 잡고 초대교회 충성된 일꾼이었던 안디바가 순교를 당합니다. 그 정도가 됐으면 교회 성도들은 뿔뿔이 흩어져야 되는데 버가모 교회 성도들은요, 그럴수록 그들은 똘똘 뭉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순교를 당해도 그들은 당당했습니다. 북한 성도들은 오늘도 목숨 걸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목숨 걸고 예배하고 계십니까? 북한에서 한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그 할머니 입에서는요, 찬송 소리가 나왔습니다. 할머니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찬송가도 없으신데 어떻게 그렇게 찬양을 잘 부르셔요? 내래 지금껏 455장으로 살아왔시오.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넘겼습니다. 힘들 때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것이 있어요. 찬양 부르면서 살아온 거지요. 성경은 보지 않고 찬송만 부르십니까? 성경이 있어야 말씀 보지. 우리는 흔하게 찾아볼 수 있고 손쉽게 돈 주며 살 수 있는 성경책이 그들에게는 없는 거예요. 몰래 챙겨간 그 짐 속에서 성경 한 권을 꺼내서 할머니께 드립니다. 할머니는요, 너무나 감격과 그 벅찬 마음에 흥분된 그 표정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내래 평생 원하던 소원이 지금 이루어졌습니다. 이 성경책 한 권 갖는 것이 내 평생 소원이었다고 말하시는 그 할머니. 여러분 소원은 무엇입니까? 잘 먹고 잘 사는 것입니까? 자식들 학원 보내서 성공시키는 것입니까? 사업에 성공하고 취직 잘 되고 좋은 학교 들어가는 것이 성공입니까? 멋있는 남자 만나서 남자 사귀고 여자 사귀고 결혼하고, 여러분 그것이 성공입니까? 기독교인이라고 하지만 전혀 기독교인답게 살고 있지 않아요. 교회는 간판은 걸었지만 전혀 성경적이지 않은 건물만 세운 교회당과 십자가가 가득한 남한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건너편에서는 지금도 목숨을 걸고 예배를 드리고 있고 소리 없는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예배는 마지막 순교적인 예배예요. 성경 속에서 믿음의 길을 걸었던 그리스도인과 너무나 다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현대 기독교인들의 남한 기독교인들입니다. 과연 하나님께서는 어떤 믿음이라고 평가하실까요? 이 버가모 교회 안에는 세상과 타협하고 변질한 신앙을 소유한 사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을 떠보실 때가 있어요. 우리의 믿음이 진실한지 진실하지 않은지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해 보시는 거예요. 뻔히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실지도 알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답을 듣고 싶을 때가 있지요. 어떤 사람 내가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죽음의 길인지도 모르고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잘 풀리고 있습니까? 그 길이 사망의 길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하게 자기 고집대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유혹에 끌려서 가고 있는 길입니다. 자기 열정에, 자기 마음의 소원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바른 길을 가지 않으면 미친 사람이라는 거예요. 미친 목회자가 있고 미친 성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들은 자신만 죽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 꾀어서 죽이는 자들입니다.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해서 별의별 마음을 다 동원해서 결국 배나 더 많은 지옥 자식을 만들어버린 외식하는 사람들과 같다라는 것이죠. 영적으로 소경된 인도자들이라는 거예요. 소경된 인도자들을 만났을 때 결국 둘 다 죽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오늘날 교회 안에 소경된 인도자가 있습니다. 삯꾼 목자가 있습니다. 삯꾼은 이리가 오면 양을 버리고 도망을 갑니다. 왜? 자기 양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양이 어려움에 처해 있으면 돌봐야 되는데 양이 시험 들면 믿음이 없어서 그래. 또 마귀 역사했구만. 기도 안 할 때 내가 알아봤어. 선한 목자라고 한다면 그 양들이 믿음으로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목자가 해야 될 의무 아니에요? 니골라는요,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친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세상 것을 버리지 못했어요. 세상의 유혹들을 떨쳐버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을 즐길 줄 알았던 것이죠. 성령이 인도하심이 없었습니다. 성령님께서 지배하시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과 우상은 하나가 될 수 없어요. 주님은 오늘 교회 안에 이 니골라와 같은 사람, 발람과 같은 사람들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교회와 한국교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적어도 이런 교회는 되지 말라라는 것이죠. 설령 그랬다 할지라도, 회개했다 할지라도, 믿음을 떠났다 할지라도 내가 너희들의 살 기회를 줄 거야. 그 살 기회가 뭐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만이 한국교회가 살 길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의 칼이 우리를 치실 거예요. 교회 안에는 양이 있고 염소가 있습니다. 알곡과 쭉정이가 있습니다. 선한 목자이고 삯꾼 목자가 있습니다. 마지막 때 그런 자들을 가르시겠다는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과연 어떤 사람이야? 너희 교회는 과연 어떤 교회야? 영적 싸움에서 이긴 자가, 승리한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소유할 것입니다.